위해 페달을 굴리고 함께 걸어요. 걷기의 즐거움을 나누어 봅시다. 정원과 숲을 살리기 위한 정책에 손뼉을 칩니다.
건강하고 기름진 땅을 위해, 우리가 밟고 선 이 땅을 위해 가끔은 토끼 가족처럼 채식은 어떨까요? 빛과 함께 푸르른 숲밭도 만들어 보아요.
깨끗한 물을 위해 물에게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쓰레기를 줄이고 자원을 아껴보아요. 소비가 아닌 순환으로 살아봅시다. 제로 웨이스트를 향해 오늘도 내일도 전진!
네. 싱그러운 우리 집을 위해 덜 먹고 덜 소비하고 덜 집착하는 삶을 꿈꿔봅니다. 비행기를 타지 않은 가까운 우리 먹을거리를 찾아봅시다. 가끔은 불을 끄고 별을 보는 밤을 가져보아요.
벗과 함께해요. 지구 위 우리는 벗, 손을 잡고 실천해요. 여름에 더 덥고 겨울에 더 추울 이웃을 살펴봐요. 서로의 지구 살리기 실천을 나누며 성장해요. 벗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했습니다. 우리 함께 별일 없는 별밤을 만들어봐요.
네, 이제 아홉 시를
둘, 셋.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영상 한번 찍을게요.
삼, 이, 일, 소등!
별이 보인다!
별을 찾아오시고. 오.